입지가 좋았어요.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지역인데 거기가 이백오십만 원이었어요. 근데 거기서 길 하나 건너는데 평수가 스물다섯 평인데 컨디션도 훨씬 좋고 여기가 이백삼십만 원이었어요. 여기 하라고 했습니다. 건물도 더 허름하고 했는데 저는 입지가 여기가 훨씬 더 낫다고 생각을 했어요. 내 매장은 예쁘게 꾸미고 좀 좋게 꾸미고 하고 싶다고 보니까 길 하나 정도는 건널 수 있겠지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 손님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자영업자분들 브랜드 만들어드리는 일을 하는 제이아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상권, 입지 이런 얘기 좀 해보려고 합니다. 상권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좀 계시고 상권이 전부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요즘 좀 많이 나오셔서 그거에 대한 반박도 좀 드리고 싶은 차원에서 선정하게 됐습니다.
요식업에서 입지의 중요성은 어느 정도로 보시나요?
입지의 중요성은 저는 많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첨언 드리고 싶은 말씀은 상권이랑 입지랑은 좀 다른 개념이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상권은 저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상권보다는 입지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주요 상권 유형별 특징과 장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상권의 정답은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통상적으로 표현되는 상권의 개념을 말씀을 드리면 주거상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역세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초역세권이 있고요. 관광지역이 있고요. 주택가 그리고 그 외 지역이 있습니다. 그 지역은 특징이 다 다르긴 하죠. 예를 들어서 주택지역이라고 해도 빌라 밀집 지역이 있고 아파트를 낀 빌라 밀집 지역이 있고 아파트만 있는 <laughs> 주거주택 지역이 있습니다. 아파트만 주로 형성되어 있는 뭐 신도시 같은 데들은 일단은 점심 장사는 안 되고요. 외식업으로 국한되면 점심에 사람들이 거의 안 옵니다. 그리고 오히려 아침 테이크아웃, 커피 이런 것들이 잘 되고요. 외식업보다는 사람들이 데일리로 할 수 있는 세탁소나 그 다음에 태권도 학원, 병원 이런 데들이 잘 됩니다. 세대수도 많고 사람들이 많으니까 여기다가 아기자기하게 남성들이 나와서 간단하게 한잔할 수 있는 술집을 오픈하면 대부분 망합니다. 대신 중국집이나 이런 건 잘 될 수 있죠. 가족들을 완전히 타겟으로 한 아이템들은 잘 됩니다. 역세권 같은 경우는 역세권마다 차이가 있긴 한데 점심이 잘 되는 역세권이 있고요. 저녁이 잘 되는 역세권이 있고 아침이 잘 되는 역세권이 있습니다. 이거는 또 세부적으로 들어가야 돼서 일단 이 정도만 말씀드리고요. 관광지는 상관없습니다. 잘만 만들어 놓으면 됩니다. 점심이든 저녁이든 어차피 찾아오는 사람들이라서 검색하고 오기 때문에 이게 점심이든 저녁이든 아침이든 베이커리든 뭐든 그 지역에서 매력적으로만 만들어 놓으면 돈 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주택가, 빌라촌 이런 데들은 오히려 아기자기하고 작은 술집들 이런 것들 잘 세팅해 놓으면 잘 됩니다. 고깃집도 잘 되고요. 그러니까 상권마다 조금 특징이 있는데 그거를 일반적으로 나누기는 어렵긴 하지만 그 상권에 맞는 아이템을 집어넣으면 확실히 승산이 좀 높을 수는 있죠. 근데 정답은 저는 아니라고는 생각합니다.
가게 임대료와 운영수익은 매출의 몇 프로 정도가 좀 적당하다고 보시나요?
많이 바뀌긴 했는데 통상적으로 가게 임대료가 매출의 구에서 십오 퍼센트 내외면 괜찮다라고 많이 얘기를 합니다. 근데 안 되는 경우들이 많죠. 임대료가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예전에는 그게 약간 공식처럼 정해져 있었어요. 식재료 비율이 삼십 퍼센트, 그리고 임대료 비율이 구에서 십이, 십오, 인건비는 max 이십 퍼센트 안 넘게, 이렇게가 약간 공식 같았는데 솔직히 그거는 이제 크게 의미가 없어졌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어디 브랜드를 세팅하고 오픈을 할 때 당연한 얘기지만 가능한 낮춰서 들어갑니다. 왜냐면 인건비는 컨트롤 할 수 있어요. 식재료는 컨트롤 할 수 있어요. 근데 임대료는 컨트롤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고정비를 가급적이면 낮춘 데 가서 최대한 매장을 매력적으로 만들자. 큰 투자 비용이 없으신 분들에게는 가장 합리적인 선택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상가 임대 계약할 때 혹시 유의해야 할 점이 좀 있을까요?
예전에 제 친구가 고깃집 오픈하고 싶다 그래서 저랑 가게를 보러 다닌 적이 있었는데 입지가 좋았어요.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지역인데 열두 평이었습니다. 거기가 이백오십만 원이었어요. 한성대 입구 있는 쪽이었는데, 근데 거기서 길 하나 건너는데 평수가 스물다섯 평인데 컨디션도 훨씬 좋고 여기가 이백삼십만 원이었어요. 근데 이 친구는 여기가 끌렸죠. 근데 저는 여기 하라고 했습니다. 평수도 훨씬 작고 그리고 컨디션도 더 안 좋고 어떻게 보면 건물도 더 허름하고 했는데 저는 입지가 여기가 훨씬 더 낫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런 말씀을 왜 드리냐면 보통 가게를 얻으러 다니면 내 매장은 예쁘게 꾸미고 화려하게 꾸미고 좀 좋게 꾸미고 하고 싶다고 보니까 길 하나 정도는 건널 수 있겠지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 손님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특히나 신도시나 이런 데 좀 넓은 데 가보면 횡단보도 하나 때문에 매출이 반토막 나는 경우들이 수두룩해요. 그래서 어디 매장을 선정할 때 이거를 내가 오픈해서 운영할 생각을 하지 말고 손님 입장에서 돌아다녀 봤을 때 내가 예를 들어서 김밥을 판다. 이 집에 김밥을 팔고 이 집에 김밥이 팔면 나 같으면 길을 건널까? 이거를 객관적으로 좀 파악을 해야 돼요. 그래서 그 동네 사는 사람이나 아니면 그 동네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이랑 같이 보러 다니는 게 좋아요. 의견을 들어보는 게 좋습니다. 말씀드린 그 길 건너의 입지에서 내가 고깃집을 정말 잘 되면 그 좋은 입지에 고깃집 백 퍼센트 들어옵니다. 이 집이 잘 된다면. 그러면 뺏길 수밖에 없어요. 매장이 좋고 컨디션이 좋고 이거는 내 생각이고, 매장이 좁아도 주차가 좀 안 돼도 좀 허름해도 여기가 매력적이고 사람이 많이 돌면 사람들은 그 매력에 빠져서 옵니다. 내 시각 말고 실질적으로 그 동네에 사는 사람들의 시각에서 꽤 오랜 기간 최소 한 달 정도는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상권이 중요하지 않다고 말씀드린 부분은 이 매장이 충분히 매력적이면 사람들이 찾아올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근데 동일 상권 내에서 동일 매장이 두 개가 세팅됐다라는 가정하에는 이게 매장의 컨디션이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매장의 컨디션보다는 입지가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개념이죠. 왜냐하면 상권이랑 입지의 개념이 조금 달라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저는 이 매장이 특별하고 매력적이면 그게 어느 상권이든 저는 관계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상권 내에서도 상권을 큰 폭으로 봤을 때 그 내 입지라는 개념이 존재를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연신내 상권을 말씀을 드리면 연신내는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습니다.
연신내역에서 조금 내려와서 버스 정류장까지 한 이삼백 미터 정도가 이렇게 사거리로 되어 있는데 거기에 유동인구는 굉장히 많습니다. 실제로 그쪽에 임대료가 제일 비싸요. 근데 그 연신내를 배경으로 그 뒤에 주택가를 포함한 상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 안에 입지들이 존재하겠죠. 근데 그 입지들은 이 유동인구 사람들이 가지 않아요. 다만 거기에 거주하는 사람들이나 여기에 아, 여기 매력적인 게 있구나, 다음에 외식이나 한번 하러 와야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찾아오는 지역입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 그 안에서 한 블럭, 두 블럭 더 들어가도 상관이 없는 거죠. 연신내에 흑백요리사에 나왔던 심야식당 세이지라고 있습니다. 거기는 그 연신내 메인 상권에서 한 세 블럭 정도의 골목에 들어가서 찾아가지 않으면 못 가는데요. 근데 거기는 저녁에 손님이 바글바글바글 합니다. 그 정도로 매력 있는 아이템을 만들어 놓으면 상권 내에서 안으로 들어가도 상관없어요. 다만 내가 그 정도의 메리트를 만들어낼 자신이 없으면 그래도 입지는 좋은 데에 들어가야 됩니다. 상권은 크게 관계가 없지만 매력적인 아이템을 만들었다는 가정하에 내 아이템을 누군가 나보다 좋은 입지에서 카피해서 만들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판단이 되면 상권 내에서도 좋은 입지에 들어가야 됩니다.
초보 창업자분들이 상권 선정하는 방법이 뭘까요?
일단은 남들이 좋다라고 하는 상권은 귀를 좀 닫아주시는 게 좋고요. 창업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의 삶의 배경이 있을 거잖아요. 연령대가 어떻든 그분이 주로 활동하던, 그리고 내가 잘 이해하는 상권을 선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한양대 학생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그러면 왕십리역에서 내려서 한양대로 많이 돌아다니고 한양대 뒤쪽에서 많이 술도 마시고 밥도 먹고 놀았을 거잖아요. 그러면 한양대 특징이 가지고 있는 건 왕십리에 되게 큰 교통의 요지가 있고 이 쫓기를 따라서 대학가는 조금 떨어져 있고 그 중간에 껴있는 상권이 형성되어 있는 지역이 있습니다. 주택가도 같이 밀집되어 있고요. 그런 비슷한 유형의 상권들을 전국으로 찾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나한테 익숙한 걸 해야 돼요. 왜냐하면 상권 전문가가 아닌 이상 상권에 대해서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상권 분석 시스템이니 오픈업이나 이런 걸로 해서 평균 매출도 볼 수 있고 상권표를 볼 수 있지만 그거는 그냥 통계치고 평균치예요. 근데 나한테 익숙한, 아, 이 상권은 나한테 되게 익숙해. 그런 걸 찾는 게 실패 확률을 훨씬 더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나한테 맞는 거, 나한테 익숙한 환경, 하지만 한양대 상권은 비싸니까 그런 비슷한 데를 전국적으로 찾아보는 거죠. 지방에도 분명히 있을 수도 있고 조금 외곽에도 있을 수도 있고 그렇게 해서 상권을 찾아보는 게 저는 현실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안 하실 거면 상권 전문가 찾아가시는 게 맞아요. 저랑 같이 하시는 분도 그리고 저희 회사에서도 상권 분석팀을 따로 운영하긴 하는데 그런 분들한테 상권 상담 한번 받는데 뭐 백만 원, 백오십만 원씩 합니다. 투자하실 수 있는 여력이 된다면 뭐 사기꾼들 말고 잘 찾아서 상권 상담 받아보는 것도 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요식업 상권 때문에 고민하시는 사장님들을 위해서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상권이라는 개념 자체는 되게 포괄적이고, 그리고 상권의 A급 상권이니 항아리 상권이니 뭐 이런 것들의 대부분은 부동산 업자들이 본인들 영업하기 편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용어들이 많아요. 무슨 상권이니 무슨 상권이 이런 얘기는 저는 솔직히 귀를 크게 안 열으셔도 될 것 같고요. 그냥 내가 뭔가를 하고 싶은 아이템이 있으면 그걸 누가 제일 좋아할까, 그리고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데는 어딜까, 이렇게 접근하는 게 상가를 잘 찾는 방법이 아닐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제 저희 팀한테 위임을 하긴 하는데, 제가 상권을 위임할 때 선정은 딱 두 개예요. 아이템을 선정하고, 그럼 이 아이템을 제일 많이 좋아할 사람들이 누굴까? 예를 들어서 뭐 대학생이라든지 이십 대 여성이라든지 아니면 육십 대 남성이라든지 그 사람들을 선정하고 이 사람들이 제일 많이 있는 데를 찾아줘라고 저는 상권을 의뢰를 합니다. 그런 식으로 접근을 하시면 실패를 좀 덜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번 상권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제가 예전 제 책에 어려운 상권 말고 네이버 지도 하나 펴놓고 거기서 타겟 분석하고 어떻게 내 매력을 그 상권에서 매력적으로 만들까라는 내용을 이제 책에 좀 서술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정성스럽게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 한 다섯 분 정도 선정해서 상권 내용이 들어가 있는 제 책 보내드릴 계획이니까 댓글 최대한 진심을 담아서 정성스럽게 달아주시면 선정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항상 늘 눌러주시고 지인들한테 추천도 좀 해주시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